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아침이 되었네요. 오늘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 동안 묵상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제가 성경 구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이제 마가복음이 어, 한 장 남겨놓고 오늘이 십오 장 말씀인데 그 십오 장 중에 오늘은 초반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어, 내일이 크리스마스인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 우리의 죄를 구속하시기 위해 오셨던 것처럼 오늘 이 마가복음 십오 장의 행보는 이제 빌라도에게 넘겨지는 고발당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열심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잠깐 나누려고 합니다. 대제사장과 장로와 서기관이라고 명칭하는 사람들의 무리가 이제 힘을 합쳐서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겨줍니다. 어찌 보면 가장 종교적이고 가장 어, 지식이 많고 가장 신앙적인 활동을 주도적으로 했던 사람이 결국에는 예수님을 십자가로 몰아가는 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 때로 종교적인 열심이 얼마나 마귀적일 수 있는지를 전형적으로 보여주는 예라고 볼 수 있죠. 요즘 이제 주일마다 목사님께서 종교성과 또 복음에 대해서 분리해서 말씀을 하고 계신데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되는 정말 오늘 본문에서 보여지고 있는 전형적인 종교적인 모습들이 얼마나 가장 비신앙적이고 또 때로는 하나님 편이 아닌 마귀 편에 있는지를 보면서 과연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은 어디에 가까운가를 살펴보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지점에서 사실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좀 물어봤으면 좋은 것이 뭐냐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적인 열심은 과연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어, 그것이 때로는 예배일 수도 있고 또 때로는 어떤 나의 신앙과 이 나라의 신앙을 지키기 위한 어떤 투쟁일 수도 있고 때로는 착한 일을 하는 것일 수도 있고 겉으로 보여지기는 다 좋아 보이는 그런 어떤 종류의 열심들이 과연 그 자리에 하나님이 온전히 함께하고 있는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행동만 가지고 아 저것은 좋은 거니까 뭐 예를 들면 선교는 좋은 거니까 모든 선교는 옳아.
어, 선행은 좋은 거니까 모든 선행은 옳아. 신앙적인 것은 좋은 거니까 모든 신앙적인 행동은 옳아 라고 전제를 내리기 이전에 그 마음 중심 가운데, 그 동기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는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면 이제 우리 내일은 크리스마스 예배를 드리겠죠. 과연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자리는 얼마만큼 있을까요? 우리는 수많은 크리스마스를 즐겁다라고 하는 명제를 가지고 해마다 지내왔습니다. 그리고 즐거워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온 가족이 즐거우려고 노력하면서 크리스마스를 보내왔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 크리스마스에 예수님의 자리는 있는지, 하나님의 기쁨의 자리가 그곳 가운데 있는지, 하나님이 동행하고 계신지, 내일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사람만 와글와글 있는 것이 아니라 과연 그 자리에 하나님도 기뻐하고 계시는지, 어, 그것을 질문하면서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제 또 내년을 준비할 때 아, 정말 내가 가진 신앙을 어떤 방식으로 열심을 내고 어, 얼마나 복음적으로 풀어나갈 것인가를 좀 생각하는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수많은 크리스마스를 보내면서 음, 우리는 이웃을 돕기도 하고 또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 아이들과 또 파티를 열기도 합니다. 어, 나뿐만이 아니라 나의 자녀에게 혹은 부모님께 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앙의 모습들이 좀 충분히 보여질 수 있는 그런 어, 오늘과 내일이 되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어, 내가 성경을 읽던 예배를 드리건 착한 일을 하건 그 무엇을 하건 또 혹은 어떤 믿음의 순결을 지키기 위해서 투쟁을 하건 그것이 무엇이건 간에 먼저 점검해야 되는 것, 그 행동 이전에 내 마음의 자리에 하나님이 온전히 임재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고 있는지 그것을 물어보면서 보내는 크리스마스 이브 또 크리스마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오늘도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러 가실 때에 우리도 그와 동행할 수 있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신앙적인 열심이 우리를 사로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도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 되시고 또 가족분들과 함께 의미 있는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을 또한 축복합니다.